어, 잠깐, 포 위에 위에 이거 뭐야?
벌, 벌써 나왔어. <laughs> 자, 타키, 타키, 오늘 아침밥 내 거 준비했어?
<laughs> 아니 이거 진짜 풍선이 어려운 것 같은데? 어. 아, 아니 포 아침밥은 자기가 직접 해먹어. 아, 포 녹는 게 어딨어? 포 저기 보여?
오, 별로 안 높은 탑이군.
이 게임은 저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거야.
오, 쉬워 보이는데.
단!
단?
포는 풍선이야.
오, 더 쉬워 보이는데? 둥둥 떠다니면 되는 거 아니야?
음, 글쎄, 과연 그럴까? 오늘은 한번 이 게임에 도전해보자. 포, 이쪽으로 와.
오호, 웃기다. 고고!
자, 오!
자, 오, 오, 뭐야?
자, 일단 사람이 이쪽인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아, 뭐야? 아, 뭐야? 내가 풍선이 아니고 풍선 고를 수 있는데 나를 풍선 시킨 거였구만.
<laughs> 자,
오? 나 그럼 풍선 어떻게 되는 거야? 귀여운 곰돌이 풍선 되는 건가?
오!
헤, 기대된다. 어, 뭐야?
오, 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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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셈!
그냥 노란 풍선 됐는데?
나처럼 생기지도 않았잖아.
아니, 심지어 몸통도 달려있잖아.
아, 잠깐만. 타키, 타키!
응? 응.
나 이거 그거 쓸 수 있어.
뭐?
방구 추진 로켓! 뿡!
오!
조금씩 움직일 수 있어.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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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냄새나도 그렇지.
오!
나를 어떻게 이렇게 버릴 수가 있어?
아니, 뭐야?
아!
포!
타키포!
오, 포!
아, 뭐야?
어!
아, 나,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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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좀 땡기셈.
오! 아, 이렇게 내가 포를 조절할 수가 있구나.
타키네, 타키야. 어, 놀이공원 가면 가끔 그렇게 막, 어, 풍선 막 터져 있는 거 있거든?
자. 어.
타키처럼 험하게 다루니까 터지는 거 아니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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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포, 여기서는 이제 풍선을 들어 올리세요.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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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머리로 눌렀어.
오호.
아, 타키.
어?
아, 내가 조종하는 게 아니고 타키가 막 날 휘두르면서 가는 거잖아.
아, 그러게.
이게 뭐야? <laughs> 어, 난 뭐 할 수 있는 건데?
자, 이렇게 올리고. 자, 여기서 컷!
어? 아, 아, 뭐야?
어.
아, 나 그러면 이거 뭐야?
포, 앞으로 갈 수 있어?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오!
아하, 오, 방구 추진 로켓으로 갈 수 있다고.
오호!
뽕. 오,
방구 추진 로켓이 실제 하는 거였구나.
오, 타키 근데 여기 막혀 있는데 친구가 게이트를 열 때까지 기다리래.
음. 음. 음.
아, 내가 여기 있는 거 하나 땡겨주면은, 오, 여기 있어.
포가 날 열어주는 게 아니야? 음.
땡겼어, 열었어.
음.
나 열어줘.
자, 그러면 나는 이렇게 가서 가고, 그 다음 이제
근데 앞에 타키 여기 바람 엄청 부는데?
어, 포는 풍선이라서 바람이 없으면 못 움직이나 봐.
아니야, 나 지금 방구 추진 로켓으로 가는데 이거 나, 나 어디론가 날아갈 것 같아 이거. 아, 아, 아,
어, 어, 하, 하, 포 오고 있어?
아, 아. 타키, 타키, 나 잡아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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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여기서 잡아줘. 아, 아, 아.
하! 오, 나 죽이, 나 죽이, 나 죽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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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풍선을 들어 올리라는데?
아, 아, 타키, 조심해.
어? 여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여기 가시 있구나! 자, 포.
어, 조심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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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자, 포.
아, 아, 머, 머리 구멍 날 것 같아.
어제 내 다이아 훔쳐간 거. 어? 어? 어?
하지 마.
어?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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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포, 어?
타키, 나, 남 괴롭히는 거 좋아하지?
아니, 무슨 소리야.
말해봐. 자, 누르면 되는 건가? 어.
어, 눌렀다, 눌렀다.
내가 안 눌러주면 가지도 못하면서 어, 나한테 잘하라고.
자, 포, 어, 어, 이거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경로를 선택하기 전에 올라가 보세요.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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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왜 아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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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 그냥 마음이 아파.
아, 왜?
<laughs> 나 마, 나 찔린 것 같았어.
깜짝 놀랐잖아.
어.
자, 오, 오.
오, 오.
여기는 왜 이렇게 다리가 이렇게 휘청휘청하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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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아, 타키, 아, 타키, 아.
아니, 자꾸 자꾸 아 하지 말라고. 나, 나, 내가 깜짝 놀란다고.
아니, 아니, 아파. 아, 좀 더 부드럽게 못 가, 이거?
어? 여기 풍선 밧줄을 자르라는데? 포 준비됐어?
아, 오, 준비는 됐어.
자, 일단 안전하게. 잠깐 낮추기, 낮추기.
잘라줘. 오, 잘렸어. 자, 그러면 내가, 아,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구나.
다음은
이거 일 인칭에서 가면 좀 더 쉬울라나?
오, 포 간다, 포 간다.
자, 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그런 다음에, 아, 엄청 빠, 아, 좀 빠르게 가야 돼.
그 다음 여기서 발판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안 그러면은 가시에 찔릴 것 같아.
응. 어허.
추진 로켓 간다! 오, 쩌쩌쩌쩌 이렇게. 좋았어.
오, 오!
뭐야? 뭔데?
발판이 나왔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호잇! 그러면 이제 빨리 여기서 가서 포를 도망가지 못하게 내가 빨리 가서 이제 붙잡는 건가 봐.
타키! 타키!
어.
도망가는 게 아니고 날아가지 않게야, 타키.
응. <laughs> 아, 그래? <laughs>
오. 오.
자, 낮추기, 낮추기, 낮추기.
묶어줘! 그렇지. 좋아.
슝.
아, 나, 낮추기 함부로 쓰지 마세요.
포가 도망가지 못하게. 오, 여기 역할 전환 있다.
어. 해보자!
후.
역할 전환!
역할 전환 해볼까?
오.
포. 자, 들어가.
좋았어.
오오오오, 파란 풍선 됐어.
오호. 자, 그런 다음에, 오, 큐가 낮추기.
아, 빨리 빨리 낮춰줘. 무서워. Good, good, good.
오케이, 이렇게. 오케이, 가보자고.
자, 일단 위에 보통 가시 있으니까 낮춰줘.
자. 없잖아. <laughs>
오, 바람 세게 불잖아. 낮춰줘.
아, 기다려봐. 타키, 겁내지 마.
어?
아무 일도 없어, 지금.
포를, 포를 믿을 수가 있어야지. 아까 복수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어.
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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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아, 바람이 너무 세잖아. 아!
풍선이 막 날아다니는구만.
포! 내가 이렇게 막 날아다니면 내 무게 때문에 포도 끌려갈지도 모른다고.
어?
와!
어, 아, 진짜다. 아, 진짜 끌려간다.
<laughs> 진짜.
오, 조심해야 돼.
빨리 빨리 가까이 잡은 다음에, 자,
오. 오키다. 이렇게, 이렇게 낮춰놓고 간다 이거지.
음흠.
타키, 타키의 그 풍선의 힘으로 날 좀 들어올려 줄 수는 없는 거야?
자, 풍선의 힘. 오, 야, 뭐야 이거 진짜 방구가 나오잖아.
<laughs> 아니, 그럼 지금까지 뭔 줄 알았어.
뭐 포만 쓸 수 있는 포도 방구탄인 줄 알았지.
자, 아, 이거 저렇게 가는 거구나.
<laughs> 오, 오, 포.
자, 그러면은 혹시 내가 실패하면은 타키는 훨훨 날아갈 수 있게 위로 해놓을게.
응? 어, 어, 자, 오, 포, 괜찮아?
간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풍선 이렇게 들어줘가지고 포같이 무거운 곰돌이도 내가 들 수 있구나.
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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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오, 후, 짜. 어, 좋았어.
오, 오, 잘했다. 어, 잘라야 된다.
어? 뭐야?
잘라야 된다고?
아, 여기 잘라야 된다고?
지금 위에 바람이 불고 있거든? 그러면 이제 어?
아, 그럼 잘 맞춰서 자를게. 저, 저 구멍으로 잘 들어가 봐.
어? 맞아?
움직이지 말고.
자, 어?
그럼 맞지. 자, 자른다. 하나, 둘, 셋. 잘가, 타키!
잘랐다, 잘랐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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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타키포! 아, 타키 한 번만 다 바람 못하면 내가 풍선할 거세. 풍선에 자격이 없어, 아주 그냥.
오케이.
어?
아니.
아, 이게 너무 높이 놓은 상태에서 잘라가지고 바람 타기도 전에 가버렸나봐.
음.
그러니까 좀 더 낮춘 상태에서 이렇게 자를게.
음, 그럴 수 있어. 어?
그리고 저쪽 꼭 누르고 있어.
어허.
자, 간다. 하나, 둘, 셋, 찍!
자, 앞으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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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녕, 타키.
야, 또 왜 안 가?
타키! 아, 진짜 풍선의 자격 상실이셈.
아니, 오, 따라와.
자, 오.
낮추기 낮추기.
자, 그냥 가도 돼. 나 걸려도 딱히 타키 별로 안 밀려.
어. 아, 그래? 오오오.
오.
아, 근데 바람 때문에 깜짝깜짝 놀라. 오오.
타키는 바람에 밀리면 안 돼. 조심해.
와!
타키는 바람, 타키, 오!
우! 내 기술.
오!
우!
아, 이게 한 번에 오기라는 타키의 기술이야.
어.
자, 조심. 여기서는 한 번 후에서, 자, 아직 끊지 말아 봐봐.
우! 자.
저 최대한 노란색 바위 표시 있는 대로 가.
어.
거기서 끊어.
아, 여기서?
어. <laughs> 아, 어.
자, 끊어볼게.
어, 끊어.
컷! 포!
후잇.
가라!
오케이. 봤, 봤지?
오!
헤헤헤. 이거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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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포! 잘, 그, 있는 거 맞지?
오?
안 터지고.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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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이, 포! 지금 포 막, 내 화면에서 막 보였다 없어졌다 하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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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만치 않아, 지금 여기.
어, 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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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아? 제대로 가고 있는 거?
어, 잘 가고 있어. 아, 아, 여긴 어디지?
어, 포 지금 어디야 도대체?
좋았어. 내가 열었나? 생겼어?
어, 어, 생겼어, 생겼어, 생겼어요. 자자자자, 달려간다.
오.
그리고 이 사다리를 잡으면, 오케이, 이렇게, 야, 야, 야. 고, 이제, 어디로 가는 거지, 난? 떨어지는 건가?
그럴 리가 없잖아.
아,
<laughs> 떨어지는 건가라니.
어, 여긴가?
와서 빨리 여기 열어줘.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다른 길이 있나? 어, 이쪽으로 가는 건가? 아하, 포, 포, 포.
찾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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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있었어. 자, 자, 상호작용!
난 내가 안 누른 줄 알고 하루 종일 뭐 누르고 있었잖아. 오케이, 좋았어.
풍선 재장착!
그렇지. 아, 아. 녹는 것까진 좋았는데 말이지.
포, 포.
헐, 여기 대박. 엄청 위험한 곳이야. 조심해.
오, 포 때문에 이거 시야가 가려가지고 안 보여.
아, 아!
아, 포!
점프 뛰었어야지. 타키포. 자,
어, 포. 이, 인형끼리, 자, 인사 좀 나누지, 그래?
안녕 친구들.
<laughs>
난 곰돌이 포라고 해. 타키가 원한 게 이거야? <laughs>
어, 안 돼! 포! 풍선, 풍선 친구 하나 떨어졌어.
아, 아이고, 아, 뭐야. 아, 저 친구 저기 떨어져도 괜찮은 거 보네.
자,
타키, 날, 날 위로 올려. 잘 보이게.
들어 올리기. 일 인칭 할 거야, 일 인칭.
그 다음에 최대한 요, 요 옆으로 이렇게 나가 있을게.
아! 아니!
아, 왜? 오, 오. 아, 그래, 그렇지.
어?
잘한다. 발, 밟아.
어?
그렇지. 와, 이렇게 도울 수 있구나.
아니, 아니, 너무한데? 아까 이걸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조심해, 타키.
어, 됐다, 됐다.
오, 아, 됐다. 조심해, 타키. 조심해, 타키. 진정해, 타키. 할 수 있어, 우리는.
오! 자.
가자. 내가 방구로 끌어줄게.
하지마! 아니, 이게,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어.
여기, 여기 좀 위험하다.
감이 안 잡혀, 약간. 자, 뛴다.
아, 거기서
오. 자, 어? 어! 아, 아, 어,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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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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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어?
아직 안, 안 끝났어. 빨리 나와.
어? 뭐지?
<laughs> 아직 안 끝났어.
왜?
우리의 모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
뭐야?
떨어지자마자 옆으로 뛰어. 이 뒤쪽으로.
오케이, 그럼 자, 다시, 짜! 아, 이게 사다리처럼 잡히는구나.
오, 좋아, 좋아.
어, 잠깐, 잠깐, 잠깐.
오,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자, 낮추기.
오,
여기 안에 들어가서 자르는 건가?
오, 오, 맞아, 맞아.
오, 안에 이상한 소리 나.
자, 이따 봐, 타키.
어?
오. 여기 엄청난 위험이 있어, 타키. 와, 대박. 나 진짜 어려워 지금. <gasps> 어, 진짜 풍선 너무 고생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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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어, 정말.
포 그래봤자 둥둥 떠다니는 것밖에 없잖아, 포는.
어. 어 뭐야, 보여?
어.
<laughs> 여기 사실 아무것도 없어, 타키.
볼.
<laughs> 아, 타키는 모르셈.
아, 상호작용?
여기 엄청난 괴물이 있어가지고 내가 걔랑 엄청나게 싸웠다고.
호이? 아니, 여기에 괴물이 어딨어?
마음속에 타키라는 괴물과 말이지.
에이, 무슨 소리야. 아, 이렇게 올라가고. 오, 여기 공중에 뜨는 거다. 잠깐만, 맞지?
오, 잠깐만 볼게.
일단 보석, 보석 먹고.
아, 뜬 다음에 앞으로 가는 건가 봐.
오, 그리스성.
조심해, 타키.
휴, 오!
오, 오, 왔어.
한 번에 도착!
헤헤헤.
짠짠.
흠, 타키.
응?
역할 전환 한번 했다가 다시 역할 전환하면 타키의 체력이 회복돼 있지 않을까?
응. 오케이. 자. 어? 어? 진짜네?
역시나.
그런데 포 어디가 지금?
자, 회.
어? 나 바꿔준다며?
오? 어, 생각해보니까 처음에는 풍선이 쉬웠고 그 다음에 풍선이 쉬웠고 이번엔 풍선이 어려울 것 같아.
응. 응. 쉬었고? 아니, 포!
오, 자, 보자.
어어어, 잠깐.
아, 벌, 벌써 나왔어.
이상한 소리가 나. 어, 잠깐, 포 위에 위에 이거 뭐야?
<laughs> 자, 타키, 타키, 오늘 아침밥 내 거 준비했어?
<laughs> 아니, 이거 진짜 풍선이 어려운 것 같은데? 어. 아, 아니, 포 아침밥은 자기가 직접 해먹어. 아, 포 놓는 게 어딨어? 잠깐 잠깐. 어, 아, 벌써 벌써 올라가자마자 무슨 가시에 찔렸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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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잠깐, 일 인 예?
오, 뭐야?
잠깐 잠깐.
아, 가시에 닿기 전에 중심 잘 잡아야 되나봐.
어? 어, 잠깐 잠깐. 어? 이거 누르는 건가?
오, 오, 아, 열렸어.
포, 뭐 변화가 있어? 아, 그래?
오, 열렸어.
잠깐 잠깐 잠깐.
자, 타키 내가 갈 때까지 살아있어야 돼.
어, 어, 어. 어.
<laughs>
그다음 그다음 어떻게 가는 거지 이거? 일단 빨리 달려!
오.
와!
자, 아, 뭐야?
와!
타키, 풍선에 자격이 없어.
어? 아니, 풍선의 자격이 어딨어?
<laughs> 내가 풍선의 품격을 보여줄게. 자, 잘 봐봐.
오케이. 풍선의 품격.
품격. 자, 일단 풍선의 품격 일. 방구를 마구 뿌린다.
아니, 인간으로서의 품격도 없네, 포. 이거 보석을 딱 먹어야지.
나 먹었는데 아까? 이상하대. 안 먹었나?
아, 그래? <laughs> 자, 포.
어. 자, 자, 어.
아침밥은 스스로 준비하는 게 맞지? 뭐?
아니, 타키가 준비해줘야지.
으, 감히. <laughs> 자, 그, 어어.
<laughs> 아침밥은 타키가 준비해주는 게 제일 맛있지.
자, 포.
아, 아, 풍선의 품격 실격. 아, 저걸 못 먹었어.
어, 포. 거기서 조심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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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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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정말 포. 풍선도 내가 더 잘하는구만.
타키! <laughs> 풍선의 품격은 터지는 곳에 있다고. <laughs> 자, 다시 한 번만 더 가보자.
아, 오케이. 호잇!
자, 간다.
가라! 가라, 포몬!
Good, good.
자, 오, 포 먹었고, 오, 가자마자 가시 찔렸죠?
아, 따가.
자, 그 버튼 누르고, 버튼 눌렀네?
괜찮아, 괜찮아. 자, 오, 열, 열었어.
좋아. 응? 그리고 이제 그 주변에 있는 벽 천장을 따라서 이동을 해야 돼.
오케이.
속도를 좀 내야겠구나 여기.
오, 포 보자마자 깨달은 거야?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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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똑똑한데?
그럼 자, 나 다 왔어.
벌써 나왔다고?
어, <laughs> 나 이제 어, 나 이제 바람 바람 맞으면 어디론가 날아가거든.
진짜?
아, 뭐야?
아, 거기야. 아!
아, 아, 기다리면 옆에서 바람 나오는 거 왜 말 안 해줬어?
포!
<laughs> 어?
주변 관찰을 잘 해야지.
타키포? 나 이제 감 잡았거든.
진짜로? 호이.
너무 쉽던데? 일 인칭의 수법으로. 아, 인간의 품격 챙기지 말고 빨리 가셈.
아니, 이게 보석이 왜 자꾸 나오지?
<laughs>
쭉.
아, 아, 나, 자, 자, 오케이, 좋았어.
자르기! 오, 포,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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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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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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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했고.
올.
그럼 내가 지금 풍선의 품격.
자,
풍풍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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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의 품격!
우짜. 포, 그나마 다행인 점 알아?
뭔데?
이게 체크포인트 바로 앞이라서 계속 try하기 쉽다는 거야.
아, 맞네. 타키, 우리 여기 세 번만 더 깨꼬닥하면 그만하자.
자, 아니, 포, 포가,
<laughs> 자신이 없어. 친구들은 모르겠지 우리가 지금 여기서 얼마나 오랜 <laughs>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포가 청룡마을의 희망이야.
어. 아, 아, 오케이. 내가 희망이야?
용사님,
오케이. 자, 용사포.
풍선 용사님. <laughs>
풍선 용사 그거네. 그 마을 아이들한테 맨날 막 풍선을 나눠주던 평범한 청년이 사실은 엄청난 풍선이었던 것이는 뭐야.
뭐? 응. 풍선이었던 거지. <laughs> 근데 <laughs> 풍선이었던 거지.
<laughs> 자, 이제 바람만 타면 돼.
아, 어, 어, 아, 바람 나오는데 내가 지금 있거든?
간다. 오, 아, 아, 아.
여긴가?
오케이. 왔어, 왔어, 왔어. 나 왔어.
그래? 더 올라가야 되는 건가 내가?
오.
와, 잠깐만, 내가 떨어졌어!
아, 여기서 더. 안 돼! <laughs> 인간의 품격은 그런 보석을 챙기는 걸로 되는 게 아니라고.
아이, 길을, 어, 아이, 포, 왜 자꾸 도망가?
<laughs> 아니야, 나, 나, 가만, 난, 난 못 가. <laughs> 자,
풍선 용사님 도망가지 마세요. 자, 헛.
자, 끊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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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 쪽에서 끊어주는 <laughs> 인간의 품격 뭔데?
<laughs> 어, 포.
아따가!
아, 벌써 데미지 받아버렸죠?
아, 아따가! 아, 아, 인간의 품격 진짜.
아이, 포. 아니, 포.
<laughs> 이거,
포가 컨트롤을 제대로 못한 거 아니야?
아, 가시 쪽으로 끊어줬다고 타키가. 톱니바퀴 쪽으로.
으차.
일단은 바람 나오면은 간다. 나는 나는 간다.
응?
풍선 노래 불러줘 타키.
아, 잠깐만. 내가 조금 더 올라가야 된다.
오, 오케이, 왔어.
내가, 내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
아, 끝이 아니야.
혹시 발판이 혹시 거기 하나 더 있니?
오, 잠깐만 볼게.
버튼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잠깐만, 아직 나 나 나 아주 어 버튼 하나 더 있어 여기.
어?
거의 다 왔어, 버튼까지.
어, 버튼 그거 눌러줘야 될 것 같아.
거의 다 왔거든. 좀만 참아. 오, 조금씩 조금씩. 오, 오케이.
응. 어, 잘 갔어?
왔어.
오.
눌렀어.
오, 좋았어, 좋았어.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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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어, 어, 어.
자. 오! 오케이. 사다리 타고. 이 체력 적은 게 포겠지, 분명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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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나 너무 너무 많은 일이 있어서 빨리 열어줘.
자, 잠깐, 바람, 바람 혹시 거기 나오니? 빨리, 빨리, 빨리. 이미 잡았어.
아, 나 좀 빼줘.
에?
나 낮춰줘.
낮추기?
<laughs> 오!
오케이. 어, 어, 어.
잠깐만.
기다려봐, 타키.
어, 어, 풍선 플레이어만 레일에 있는 풍선 친구를 사용하여 건너세요? 에? 무슨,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지? 모르겠어. <laughs>
무슨 소릴까? 일 인칭 혹시 해보고?
막 뛰다가 그냥 점프해야 될 것 같거든?
오케이. 자, 오, 호!
자, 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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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엄청 흔들려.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 아, 이게 풍선 친구가 이거구나.
오.
풍선 플레이어만 레일에 있는 풍선 친구를 사용하여 건너세요.
아.
사람은 안 건너진다는 거잖아.
그러면은 잠깐만, 타키.
응?
뭐 누르는 거 있어?
아니, 이거 누르는 게 아닌 건 아닌데?
오. 일단은 최대한 어.
아! 잠깐만. 이거 날 믿어. 왠지 알 것 같아.
아, 알 것 같다.
유!
타키, 내 머리를 이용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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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이 빠질 것 같아.
이거야! 아, 뭐, 아, 어, 아, 중,
가만히 있어. 타키, 타키 다시 돌아가봐.
들어올리기.
뒤쪽으로. 나, 나, 나 대각선으로 껴가지고 움직이지가 않아.
아, 그래?
아니야. 아, 타키, 타키가 앞으로 가야 돼.
아, 아, 내가, 내가 움직이는 건가 봐, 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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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악의 방법이었어요.
오!
보니까.
<laughs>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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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좀 더, 내가 좀 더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난 그저 <laughs> 뭐 머리 큰 이, 머리 큰 인형이었던 것이고.
어. 포, 포, 주인공이야, 주인공! 포, 주인공이야!
어,
오, 포! 아유, 수고했어. 자, 낮추기.
아, 뭐야, 또 있어?
한 번 더! 우!
아, 날 소중히 다루라고.
오, 이거를 살짝 들어올리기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자.
아니야, 그냥 가. 어, 어, 빠진다, 조심해.
오! 오! 자, 포 이쪽으로 좀 와.
내가 바, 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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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 추진하고 있긴 한데.
왜 이렇게 안 와? 포, 풍선이. 으짜! 와!
아,
됐다, 됐다, 됐다.
안 됐어. 어, 조심해.
낮추기.
어, 오케이.
유!
어.
후!
가시 조심하고. 가시 있을지도 몰라. 어?
가시 있어?
몰라.
어, 잠깐, 포!
어?
저기 위에 이것 좀 먹고 와.
어. 어.
보석 좀 먹고 와.
아, 안 먹어줘.
안 돼! 먹어! 안 돼! 안 돼!
점프, 점프 뛰어, 점프, 점프.
점프?
어, 먹었어.
어, 그러고 보니 여기, 아, 포!
아,
내가 저기 있다 놔줘야 되나봐, 포를.
오, 나, 나 그거야 또. 놨어?
놔도 돼?
아니, 놨어?
포! 놨는데?
오케이, 간다. 어.
어?
여기 너무 어려워.
오!
어, 어, 몰라.
갈 수 있어?
어, 나 여기 너무 무서워. 어, 타키.
아니, 포! 포는 타고난 풍선이야.
용사 아니었어?
아, 풍선 용사야.
<laughs> 풍선 용사. <laughs> 난, 난 풍선, 용사 풍선.
포 가고 있는 거 맞지, 그거?
어.
자, 내가 감시하고 있어, 포. 어?
타키 빨리 가다가 내가 망하길 바래.
아니.
여기서
오, 포 아주 뛰어나.
용사의 품격이 느껴져?
어, 자.
이렇게 시, 신중하게 가는 건 나밖에 없을 거야.
<laughs> 신중 포 용사. 우와!
어.
자, 아, 뭐야. 아, 타키 나 안 해.
잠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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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나 살아나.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더 한다. 진짜 한 번만 더.
나, 나 살아났어, 포. 걱정 마.
아, 살아났어? 아, 나 타키 근데 그거 알아?
어. 뭐?
나, 나 여기서부터 다시야. <laughs>
어? 포!
나 다시 저기까지 가야 된다고.
괜찮아, 괜찮아.
아, 내가 안 괜찮아.
포, 괜찮아.
<laughs> 다, 다시 살아난 타키만, 타키만 괜찮겠지?
괜찮아. 나는 잠깐 또 떨어졌어, 포.
아, 거짓말 치지 마. <laughs> 타키, 로, 로, 로벅스 쓰세.
어? 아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부활, 부활 한 번 더 있어.
아, 아, 뭐야, 나 저기 중간까지 갔었는데 또, 또 여기야. 뭐지? 이, 이 지옥은
이게 바로 나태지옥이라는 거지.
되돌아오기의 지옥인 것인가? 나, 나 타키한테 잘못을 많이 했던 것인가? 어, 어.
그러니까 평소에 부지런하게 살라는 것이다.
한 번만 더 떨어지면 진짜로 나, 나, 나 집에 갈 거야. 어.
자, 포 약간 이거 해피가스트 모노레일 막 그런 거 같은데? 오! <laughs> 그, 오.
열면 되지 이거?
어?
열었어.
그거 사실 안 눌러도 되는 버튼이야.
아, 뭐야? 타키, 아, 아까 열려있으면 열려있다고 했어야지.
어?
아, 이거 대각선이네. 어렵다. 나는 지금
자, 포, 포. 여기도 보석 있네? 자, 그리고 가서 빨리 가서 내가 포를 잡아줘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자, 그럼 나 약간 대기하고 있을게. 꼭대기야 지금 타키?
포, 자, 잠깐 일 인칭으로 가고 있어. 이거, 어? 일 인칭으로 안 되겠다, 이거. 오. 아!
자, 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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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대로 가고 있을게. 자, 아, 타키!
간대! 포 미안해! <laughs>
안녕 타키.
포 어디가! 나랑 끝까지 깨기로 했잖아!
난 어디론가 떠내려가서 그냥 집에 갈게. 어떻게든.
어떻게 가려고 그러고.
그럼 이만 뿡. 타키, 우리 진짜 거의 다 왔었어.
응? 하지만 이게 스테이지 삼이라는 거.
아, 그래? 수고링. 뿡.